야야, 조용히 있어. 아, 이거 영상이 <laughs> 예, 영상이었어요.
영상을 해볼까요?
아, 이게 물혹이라고요, 그러면?
맞습니다.
콩팥에?
네?
콩팥에 그러니까 물혹.
콩팥에 물혹이 있어요.
아.
이런 고양이들이 꽤 있습니다.
1월 1일 와. 병원 갔다 왔으니까 니 좋아하는 간식 먹자. 응. 뭐라?
오늘 1월이 진단받은 다낭성 신장질환은 PKD라고 부르는데, 신장에 물혹이 생기면서 그게 물이 차고 신장이 기능이 떨어져서 신부전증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. 임상 증상이 없이 몇 년을 지나다가 나이가 들면 만성 신부전증이 돼서 그때는 치료를 할 수 없게 되는데, 어떻게 케어해 주느냐에 따라서 고양이의 수명이 늘어날 수도 있고 줄 수도 있습니다. 보통은 7살 정도에 만성 신부전증이 시작된다고 합니다. 이걸 진단하는 방법은 지금처럼 초음파 검사를 하는 게 가장 쉬운데, 오늘 초음파 검사 비용은 13만 4천원이 나왔습니다. 앞으로 1월은 신장 보조 치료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라도. 참고로 이 PKD는 페르시안 고양이한테 유전 질환으로 많이 나타나는 증상이기도 합니다. 신장이 우리 사람처럼 고양이도 두 개가 있는데 한쪽만 그런 경우도 있고 양쪽 다 그런 경우도 있는데, 1월 같은 경우는 지금 양쪽 다 물혹이 있습니다.
1월. 배 아파. 다시 끝나면 괜찮아.
특히 장모종에서 이 신장질환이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. 초음파 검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배에 있는 틀을 모두 밀어서 검사를 합니다.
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